전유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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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유진!
아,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전유진입니다. 여러분. 아, 네, 제가, 저희가 또 제가 울산에 와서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요. 아, 네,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1부 어땠나요? 보셨나요? 네, 고맙습니다. 뒤에 이렇게 또 제작진이 <laughs> 있는데 이 또 네, 콘서트 변천사인 것 같아요. 전주, 서울, 서울이죠. 서울. 이거는 언제지? 얘도 전주인가? 이 전주남이다. 서울, 서울. 아, 아, 아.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울산이라서 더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또 경상도 출신이니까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2부도 혹시 오시나요? 여러분? 아, 2부도 오시는구나. 감사드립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심장이 떨리세요. 예! 감사합니다. 아, 네. 제가 하- 하룻발이 좀 안 받, 안 받아가지고. 고맙습니다. 네. 아, 밥은 드셨어요, 여러분? 예! 드셨어요? 아, 네. 건강, 아, 건강을 드시면 어떡해요? 아, 맛있는 거 드셔야죠. 아, 아니, 맛있는 것도 끝나고, 네. 이따가 제가 가면 또 맛있는 거 드시고요. 2부도 건강한 모습으로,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봅시다, 여러분들. 감사드립니다.
자, 여러분들 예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앞에 계시는 분들 예, 단체 사진 안 찍을게요. 예, 가수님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예, 넘어가시지 말고 예, 예, 넘어가시지 말고 넘어가시지 말고 넘어가시지 말고 넘어가시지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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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.
네, 사진. 네, 어, 더워가지고.